표종복 역할을 맡은 하정우 씨. 오늘 선글라스를 끼셔서 더 미스테리하게 보이시는 것 같아요. 포즈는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. 네. 자, 이게 가운데고요. 가운데에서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파이팅! 네. 자, 그리고 왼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?
네, 표종성 역을 맡은 하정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
그리고
어, 금주의 도시였던 것 같아요. 제 기억 속으로는.
아, 술이 없었어요?
<laughs> 아니, 술을 끊었었어요.
<laughs> 아, 왜요?
베를린 가서. 어, 일단 어, 육체적으로 너무나 고난이도 액션 시퀀스더라고. 어, 이 요원 역할을 소화하는 데 있어서 어, 좀 다른 생활, 다른 삶을 좀 살아봐야겠다. 짧은 시간이지만.
음.
그래서 저에게는 굉장히 고통스러웠던 시간이었는데, 베를린이 맥주가 맛있잖아요.
네.
근데 그것을 참고 어, 생활했던 기억이 제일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베를린은 저에게는 금주의 도시로 <laughs> 제일 먼저 기억에 남습니다.
금주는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나요? 아니면은
그렇진 않죠. 그래서 돌아와서 다시 네, 그래도 뭐 간혹가다 마시고 있죠.
네. 네.
네.
진짜 뭐 영화 찍으면서 고생하는 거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분이 하정우 씨입니다.
네.
그죠? 근데 액션 영화 하면은 이게 힘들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또 어, 류승완 감독과 작품을 함께 하시게 되셨는지, 또 류승완 감독님이랑 작품 때문에 또 특별히 준비하신 점은 없는지 궁금해요.
어, 그렇죠. 새로운 어떤 액션, 어떤 무술, 어, 처음엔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요. 감독님과 처음 테스트 촬영부터 어, 차근차근 준비했었던 것 같아요.
음.
어, 정동 감독님과도 액션 스쿨에서 어, 정말 다시 주먹 지르기부터 다시 시작을 했던 기억이 남는 것, 어, 기억에 어, 남는데, 이게 어, 기존에 제가 했던 그 전에 영화와는 다, 다른 액션의 어떤 디자인이었기 때문에 어, 또 전문적인 프로 요원이었기 때문에 정말 <laughs> 주먹 지르기 하나부터 다시 시작했던 것 같아요.
어. 음. 아.
어, 또 이 해외 로케이션 촬영이 굉장히 어, 힘든 부분이 있고 변수가 많은데 어, 역시나 촬영이 진행되면서 아무 사고 없이 계획했던 대로 다 소화할 수 있었던 것은 아마도 류승완 감독님의 철저한 계획과 치밀한 계산과 어, 또 배우들에게 전혀 부담을 느끼지 못하게끔 어, 심적으로 많은 어, 도움을 주셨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어, 굉장히 수월하게 찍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.
음. 네.
어, 속으로는 굉장히 하루하루가 고통의 연속이었죠. <laughs>